자, 일 학년 한국사 또 시작하겠습니다. 어, 이제 아마 요, 요것도 아마 원의 간섭도 어, 일 학년 일 반 같은 경우에는 아마 했을 거예요. 또 했는 반 또 있지 싶은데 안 했는 반도 있고, 일 반도 요거는 또 한번 더 들어보세요. 꼭 다른 반도 했는 반 혹시 있더라도 이건 꼭 더, 더 들어갑시다. 다, 다시. 또 요것도 요, 요 원의 간섭 부분만 일단 설명하고 한번 끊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역시 이 원의 간섭 부분과 앞에 있던 이 부분 전부 다 어, 구글 클래스룸에 정리해서 올리세요. 그래서 안 올리면 어, 벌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벌점 주는 거 선생님도 정말 싫어해요. 어, 교육이라기보다 처벌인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어서 개인적으로는 좀 싫어하지만, 어, 그걸 하지 않는다고 해서, 벌점을 주지 않는다고 해서 여러분들을 교육하지 않을 수 없잖아요. 근데 선생님이 수업도 하고 다른 것도 하면서 모든 학생들을 일일이 상담하고 교육하고 하기가 힘들어요. 어, 그렇다고 해서 또 불러가지고 이야기한다고 해서 그 학생들이 다 듣고 그렇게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선생님도 어, 생각을 좀 바꿔서 벌점을 주는 것이 오히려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뭐라 하고 교육할 때 감정적으로 안 할 수 있고 덜 할 수 있고, 여러분들도 그렇다고 해서 그 벌점을 받으면 벌점 받고 끝나는 게 아니라 벌점 교육도 받고 또 쌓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도 벌점 받는 거에 중요하다기보다 그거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행동을 수정할 수 있는 기회를 또 얻, 얻, 가질 수 있고, 그래서 뭐 좋은 점이 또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반드시 꼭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하기, 벌점 주기 전에 줄 거라고 예고를 하고, 어, 벌점을 스스로 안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최대한 제공해주고, 그래도 안 된다 그러면 벌점을 줄 겁니다. 준다고 이야기했던 것은 꼭 줄 거기 때문에 어, 가능하면 꼭 그 선생님 수업에 따라와 주고, 이게 또 여러분들 위한 거니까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자, 이제 어, 원의 간섭입니다. 어, 몽골과 또 여기서 여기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 꼭 눈으로, 입으로, 생각으로 전부 다 잘 따라오세요. 어, 몽골과 강화를 맺은 고려는 독립국의 지위를 유지할 수 있었지만 고려 왕이 원황제의 부마, 즉 사위가 되면서 자주성에 심한 손상을 입었다. 어, 왕실의 호칭도 부마국의 지위에 맞춰 낮아지, 낮아졌고 관청, 관청의 명칭도 격하되었다.
원은 고려의 내정에 간섭하면서 금, 은, 인삼, 매 등의 특산물과 고려의 처녀까지도 곡물로 요구하였다. 영토를 빼앗아 화주의 어, 쌍성총관부, 서경의 동령부, 제주도의 탐라총관부를 설치하고 그 주변을 지배하였다. 원이 일본 원정에도 나서면서 고려는 엄청난 인력과 물자를 동원해야 하였다. 일본 원, 일본 원정을 위해 설치된 정동행성은 이후에도 계속 개경에 남아 고려의 내정에 간섭하였다. 어, 한편 원의 간섭 속에서도 양국 간 인적 교류와 함께 경제, 문화 교류도 발, 활발하였다. 그리하여 몽골의 풍속, 어, 몽골풍이 고려에 유행하였으며 원의 지배층 사이에 고려의 풍습, 고려양이 전해지기도 하였다. 자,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어, 먼저 어, 이 파트에서 지금 이, 이, 이 파트를 이해하기 위한 가장 먼저는 즉, 어, 동, 이 몽골과의 강화를 맺은 고려는 독립국의 지위를 유지할 수 있었대요. 야, 이, 어떻게 독립국의 지위를 유지할 수 있었지라는 의문이 첫 번째입니다. 그 이유가 뭐냐? 어, 우리 고려는 몽골에게 졌는 것이 아닙니다. 정복당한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천이백삼십일 년부터 천이백칠십 년까지 근 사십 년 동안 항쟁을 계속했어요. 뭐 삼별초가 했든 우리 민족, 어, 백성들이 했건 노비들이 했건 계속적으로 쳐들어올 때, 아홉 차례 쳐들어올 때마다 계속 싸웠고 단 한 번도 정복당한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어, 원의 입장에서도 상당히, 어, 당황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 몽골이 쳐들어가기 시작해서 정복하지 못한, 당시에 전 세계에서 못한 나라가 딱 두 나라 있습니다. 하나가 베트남이고 또 하나가 우리 고려예요. 베트남 경우에는 자연 환경이 워낙 정글이 워낙 우거지고, 어, 그러다 보니 그 정글 속으로 들어가면 말을 탈 수도 없고 그 정글이 워낙 우거져서 어느 위치를 파악할 수가 없어서 결국에는, 어, 정복하지 못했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마저도 원나라가 마음먹고 계속 쳐들어왔다면 아마 정복되었을 거예요. 근데 고려의 입장, 고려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 않죠. 그렇지 않지만 계속 쳐들어와도 이놈들이 항복하지 않고 정복당하지 않고 계속 싸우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되게 당황하고 있었고 고민하고 있었는데 고려의 왕자 원종이, 당시에는 왕자였습니다. 원종이 어, 찾아와서 자기 스스로 항복을 하겠다 하니 이거 얼마나 어, 기쁜 일이겠어요. 그래서 이러한 과정, 즉 우리의 사십 년의 항쟁, 그 다음에 그 과정에서 정복당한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 고려의 입장은 고려가 찾아가서 항복 협상을 통해 가지고 정해진 것이기 때문에 독립국의 지위를 유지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사십 년 동안의 항쟁에서 끝 계속해서 열세에 있었고 단 한 번도 이기지 않았기 때문에 우세한 원나라의 입장이 훨씬 더 강했겠죠. 자, 그래서 그 과정에서 원종이 이때 이제 스토리가 있어요. 이 당시에 왕자였던 원종이 원나라에 가가지고 아, 이 몽골 황제를 만나보려고 하니 당시의 상황이 어땠냐면 원나라 황제 자리를 두고 당시에도 그 원나라에도 왕자였던 두 왕자가 서로 싸우고 있, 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원종은 두 사람 중에 아직 황제가 정해지지 않았으니 두 사람 중에 한 명을 찾아가야 돼요. 둘 다 찾아갈 수는 없죠. 서로 싸우고 있으니. 그래서 원종이 보기에 당시에 아직 즉위하지 않았던 세조에게 찾아가서 황제 폐하, 어, 우리 고려가 항복하러 왔습니다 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그 이 당시에 세조 입장에서는 엄청나게 기분이 좋은 겁니다. 아마 이름이 쿠빌라이지 싶은데 엄청나게 기분이 좋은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황제가 되기 위해서 지금 형과 싸우고 있는데, 그런데 사십 년 동안 전쟁했는데 이기지 못했던 고려의 왕자가 자기한테 콕 집어서 찾아와서 그것도 황제 폐하 항복하겠습니다 라고 하니 자기를 황제로 인정해 준 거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기분이 좋은 겁니다. 그래서 이 세조가, 야, 내가 황제가 된다면 네가 원하는 거 다 들어줄게. 네 소원을 이야기해봐라 라고 이야기하니 이 원종이, 당시에 왕자였던 원종이 여섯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소원 여섯 가지. 그리고 그 여섯 가지를 정말 다 지켜줘요. 그래서 그때 어, 여섯 가지 다 이야기하지 않겠지만 두 가지 정도는 적어 놓읍시다. 첫 번째, 고려 왕조의 존속을 보장해달라. 어, 당시 사료로는 불개토풍이라고 합니다. 어, 아니 불자 고치지 않는다. 어, 고려의 토풍, 어, 그 토지와 풍속을 고치지 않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고려 왕조의 존속을 보장해달라. 두 번째, 지금 즉시 고려에 있던 몽골군을 철수해달라라는 두 가지, 이거 말고도 몇 가지 더 있었지만, 을 주장, 요구를 하게 되고, 어, 세조가 쿨하게 오케이, 어, 허락해 줍니다. 향후에 이 세조가 죽고 나서 그 자손들이 황제에 오르, 오를 때 어, 여러 차례 이 고려의 이것을 어, 자주권을 어, 훼손시킬 기회가 있었는데 그때마다 고려 왕조에서 어, 이, 야, 너거 세조가 이런 거 약속해 주기로 했잖아. 알았고 이야기하고 그때마다 어, 원나라에서도 이것을 다시 상기하면서 음, 떠올리면서 어, 지켰다라고 합니다. 그런 거 보면 원종이라는 사람의 선견지명도 아주, 아주 대단하다고 볼 수 있죠. 근데 어쨌든 독립국의 지위를 유지할 수 있었지만 고려 왕이 이 고려의 입장은 자주성, 나라는 망하지 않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대단히 뭐 좋아졌다 할 수 없어요. 오히려 자주성에 상, 상당히 심각한 손상을 받게 되는데, 즉 이런 것들을 어, 요구를 들어주는 대신에 원나라의 요구는 뭐다? 야, 너거 고려왕은 고려왕은 앞으로 원나라 공주와 혼인을 하여라 라는 겁니다. 즉 어, 국가로 치면 고려는 원나라의 사위 국가가 되는 것이죠. 그걸 부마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고려왕은 앞으로 원나라 공주와 혼인을 하고 그러면 살림집을 어디 차렸다? 원나라 황실에 차렸습니다. 차리고 거기서 아이를 낳으면 왕자를 생산하면 그 왕자 어린 시절도 원나라에서 지내는 거죠. 그래서 이 사실 이 당시에 고려의 왕은 고려, 우리나라 고려 영토 안에 고려에 있는 궁궐에서 지낸 시간보다 원나라 황실에서 지낸 시간이 훨씬 더 많았어요. 그래서 편지로 아니면 사람을 보내가지고 어, 정치를 하고 그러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어, 그래서 자주성이 아주 심각한 손상을 입었는데 어떤 손상을 입었느냐라고 본다면 첫 번째입니다. 어, 왕실의 호칭을 부마국의 지위에 맞춰가지고 낮춰졌어요. 즉 말하자면 낮춰졌고 관칭의, 관청의 명칭도 격화되는데, 즉 말하자면 어, 기존의 고려의 왕실은 황제국 체제였습니다. 이거 즉 그 전에 교과서에도 나왔던 겁니다. 황제국 체제였는데 이제 황제의 나라의 사위가 됐으니 즉 황제보다 더 낮은 위치에 있죠. 그래서 앞으로 그동안 황제가 사용하던 여러 용어들이 있습니다. 그걸 사용하지 못하고 그것보다 한 단계 낮은, 어, 낮은 용어를 사용하도록 한 거예요. 이게 이제 옆에 있는 건데 여기 있는 것만 좀 봅시다. 여기 보면 어, 중서문하성의 성, 상서성의 성, 중추원의 원, 육부에는 육도 그렇고 부도 마찬가지입니다. 폐하의 폐, 태자의 태 이런 것들은 전부 다 황제와 관련된 용어예요. 황제만 사용할 수 있는 용어. 그래서 야, 이 황제의 나라에서 관청을 가장 높은 관청을 성이라고 하는데, 야, 너가 어디 뭐 이 중서 고려도 중서문하성 상서성 있었잖아요. 그런 거 없, 하지 마라 라고 해서 어, 첨의부라고 해서 이 두 개를 통합해서 하나의 첨의부로 어, 하는 겁니다.
어, 맞아요. 그 다음에 중추원, 원도 황제니까 그보다 한 단계 낮은 사로. 육부는 야 어디시 이 사위의 나라에 여섯 개 부서 필요 없다. 너거는 네 개만 있으면 된다. 쪼맨하니까. 그래서 네 개. 그 다음에 그 부서도 한 단계 낮춰서 사로. 그래서 사사. 그 다음에 황제에게만 황제 폐하라고 하고, 우리 어, 그 밑에 있는 왕에게는 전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하. 그 다음에 그 폐하 황제의 아들 후계자를 태자라고 하는 것이고, 왕의 어, 후계자를 세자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걸로 다 바뀌는 거예요. 요거 시험에 잘 나오는 겁니다. 그런 대로. 그 다음에 두 번째 어떤 또 어, 자주성을 입었느냐, 두 번째죠. 두 번째 요거는 어, 많은 것들을 빼앗아가요. 자, 보면 금도 빼앗아가고 은도 빼앗아가고 인삼, 고려 인삼 유명하죠. 어, 매, 요거 매는 어, 원나라 사람들이, 몽골족들이 유목민족이다 보니 사냥을 매우 좋아했답니다. 그래서 이 사냥하는데 매사냥도 아주 좋아해요. 이, 이 고려의 매가 그런 면에서 아주 작은데 날쌔고 주인에 대한 충성심 이런 게 높아가지고 유명했대요. 그래서 전문적으로 고려의 매를 사육시키고 원나라에 납품하기 위한 기관이 응방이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응방을 만들어서, 이 응방은 어떻게 보면 매 사육사, 조련사 이런 거 아, 지위가 낮아요. 근데 원나라 사람들이 그 매를 좋아하고 원나라에 직접 납품하다 보니 응방에서 관, 관청에 있는 이 관리들이 고려로 치면 지위는 낮은데 이 원나라하고 가까워가지고 아주 특권을 얻어가지고 어, 고려의 내정 간섭을 아주 심하게 했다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또 등등의 특산물도 하고 심지어 고려의 처녀까지 보내죠. 이 처녀 중에 아주 유명한 이 이때 잡혀가서 어, 원나라 어, 황제의 어, 몸종으로 잡혀가가지고 황후까지 갔던 사람이 유명한 기황후가 있습니다. 어, 기황후. 또, 어, 이, 또, 또 여러 곡물도 요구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도 있었고, 그 다음 세 번째, 영토를 빼앗았어요. 요거는 시험에 정말 잘 나와요. 중요한 겁니다. 어, 즉 말하자면 우리는 독립국의 지위, 이제 고려는 고려의 왕이 어, 지배한다인데 거기서 예외가 되는 거죠. 일부 영토는 아예 빼앗아가서 원나라 황제가 직접 지배합니다. 그게 화주의 쌍성 총관부, 서경의 동령부, 제주도의 탐라 총관부였습니다. 어, 이거 지도상의 위치를 반드시 알아야 되는데 어, 교과서 사십육 페이지에 있는 지도를 봅시다.
교과서 사십육 페이지 있는 지도 보면 어, 여기에 보면 철령이라고 있어요. 철령. 그래서 대관령, 팔조령 있죠. 어, 철령 이북의 화주 지역에 쌍성 총관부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서경 지역에 동령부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지도에는 없지만 제주도는 다 알잖아요. 그래서 제주도의 어디 갔냐? 제주도의 탐라 총관부가 있어요. 여기에서 보면 제주도의 탐라 총관부는 제주도의 말이 유명하죠. 그래서 말 사육을 해서 역시 원나라에 바친 곡물로 바치는 목적으로 세워진 겁니다. 근데 이 고려의 영토는 끝까지 원나라 황제가 가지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다 다시 회복합니다. 보면 동령부와 탐라 총관부 지역은 충렬왕 때 돌려받아요. 이 영토 세 개를 뺏어가니 고려에서 끊임없이 원나라 황제에게 돌려주세요, 돌려주세요, 돌려주세요 계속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원나라 황제가 아, 알았다, 알았다, 돌려줄게 라고 해서 돌려줬던 것이 충렬왕 때 동령부하고 탐라 총관부는 받아요. 비교적 빨리 받은 겁니다. 왜냐하면 충렬왕은 원종의 아들이었어요. 그러니 빨리 받았죠. 근데 쌍성 총관부 지역은 끝까지 안 돌려주는, 끝까지. 그래서 공민왕 때 기회를 보고 군대를 끌고 와서 무력으로 빼앗아왔던 것이 쌍성 총관부였습니다. 이거 중요합니다. 어, 그 다음에 네 번째죠. 음, 네 번째, 네 번째. 일본 원정 등 여러 가지 인력과 물자를 동원해야 돼요. 특히 이 일본 원정을 위해서 설치된 기관을 정동행성이라고 합니다. 정동행성이라는 기관, 어, 정벌한다. 동쪽을, 동쪽을 정벌하기 위해서 만든 기관이란 뜻이에요. 행성은 원나라에서는 기관, 어떤 국가기관을 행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동쪽, 즉 일본이죠. 일본을 정벌하기 위해서 만든 기관이에요. 정동행성. 그래서 고려에 정동행성을 세워가지고 총 두 차례에 걸쳐서 아주 대군을 이끌고 원나라, 일본 원정을 가게 되는데, 이때마다 번번이 가미가제라고 불리는 태풍에 의해 가지고 한번 제대로 싸워보지도 않고 전부 다 수몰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본은 이 가미가제라는 이 태풍을 신풍이라는 뜻이거든요. 신풍이라고 해서 아주 찬양하게 되고, 그래서 이 차 세계대전 때 미군과의 싸움에서도 미, 미국이라는 아주 거대한 강대국과 싸움에서 어, 우리가 원나라하고 싸움에서 이겼던 것처럼 이런 행운, 즉 신의 어, 도움을 바라는 마음에 가미가제 특공대를 보내기도 하죠.
자, 그래서 어, 일본 원정을 위해 설치된 이 정동행성이 두 차례의 어, 원정인데 이 가미가제에 의해 가지고 모두 실패를 하자 원나라는 일본 원정을 단념하게 포기하게 됩니다. 그러면 정동행성도 사라져야죠. 하지만 이후에도 계속 남아서 고려의 내정 간섭을 위한 기구로서 변모되게 하는데, 그런데 이 정동행성이 실제로 우리 고려를 정말 내정 간섭을 심하게 했느냐? 아니에요. 왜? 이후에 정동행성의 총, 어, 장관을 고려왕으로 했어요. 그러니까 정동행성은 말만 어, 내정 간섭을 위한 거였지 내정 간섭을 실제로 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정동행성이라는 이 관청 아래 여러 하위 관청이 있는데 이 중에 이문소라는 관청이 있었어요. 정동행성의 이문소. 이 이문소라는 건 어, 사법, 사법기관이었습니다. 법을 집행하는 기관이었어요. 근데 이 이문소만큼은 실질적으로 고려해서 여러 가지 폐해들을 일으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적어 놓으세요. 정동행성의 이문소는 피해가 아주 컸습니다. 폐해가 컸다. 어, 이후에 이렇게 이제 이런 총 네 번째 맞죠? 네 가지의 정도의 자주성의 어, 아주 심각한 손상을 입게 되죠. 어, 한편 이러한 간섭 속에서도 양국 간의 교류는 계속 일어납니다. 그래서 몽골에서 몽골의 풍속이 고려에 유행하는데 그를 몽골풍이라고 하죠. 어, 대표적인 거 세 가지만 보면 소주, 여러분들 아버지들 싫어하시는 분도 있지만 소주 마시는 그거 우리 전통 소주가 아니라 어, 몽골 거예요. 만두, 여러분들 좋아하는 만두 이거 몽골 겁니다. 결혼할 때, 전통 결혼할 때 이 신부가 연지 곤지 찍어 바르죠. 이것도 몽골 거예요. 이런 것들이 어, 몽골풍에 해당하고, 원나라에는 고려양이라고 해서 고려의 풍습이 전해지기도 했답니다. 그래서 또 여기까지 하고 일단 한번 끊을게요.